십이월 일일 오늘 사상 최초로 코스닥 상장사가 파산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일일 금감원은 전자고시 시스템에 따라 서울회생법원으로부터 에스제이케이에 파산을 선고하였습니다. 상장 중인 상장사가 파산 처리되는 것은 처음 있는 일로 후폭풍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연일 상승 중인 주식시장에 찬물을 끼얹는 일로 자본시장에 헬 게이트가 열리는 것입니다. 내년에 코스피가 삼천 간다는 장미빛 전망이 많은데 좀비기업이 발목을 잡을 것이라는 비관적 의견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공식적 좀비기업은 삼십칠 퍼센트로 올해 말까지 오십 퍼센트를 넘을 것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씨 십구 위 장기화로 한계기업이 늘고 도산이 증가하고 있지만 정부의 유동성 공급으로 좀비 기업의 퇴출이 지연되고 정상 기업까지 잡아먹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주가가 추가 상승하려면 예상 초과 실적 개선이 필요한데 좀비 기업이 발목을 잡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경우는 회생 절차를 진행하지 않고 바로 파산 선고해버림으로써 상장 폐지되는 첫 경우입니다. 문제는 이런 경우가 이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국제적 금융혁신기관으로 지금까지 적용되는 룰이 선진국 기준으로 획기적으로 바뀌는 혼란한 시기입니다. 주식시장도 조심해야 할 시기인 것입니다.